테마 18 인간관. 합리적 경제인관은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론, 맥그리거의 X이론, 아즈리스의 미성숙인 이론의 기반을 이룬다. 합리적 경제인관에 따르면 조직은 인간의 감정과 같은 주관적 요소를 통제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야 한다. 19년 국가구급. 합리적 경제인관은 조직 목표와 개인 목표의 조화에 관한 교환 모형을 동기부여의 기본 모형으로 한다. 사회인관은 호손 실험을 바탕으로 성립하였으며 비공식적 집단의 중요성을 강조하였다. 사회인관 역시 합리적 경제인관과 마찬가지로 인간의 피동성과 동기부여의 외재성, 욕구체계의 획일성을 원칙적으로 전제하며 교환에 의한 관리를 동기부여의 기본으로 여긴다. 사회인관에 따르면 중간관리층은 사회적 관계 측면에서 하급자들을 고위관리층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담당한다. 자아실현인관은 통합 모형에 근거해 개인과 조직의 목표를 융화하고 통합할 수 있도록 의사결정 과정에서 구성원들의 참여를 확대하고자 한다. 샤인에 의하면 인간은 다양한 욕구와 잠재력을 가진 복잡한 존재이며 개인별로 복잡성의 유형도 다르다. 10년 국회 8급. 복잡인간에 의하면 상황 조건과 구성원의 차별적 동기를 고려하여 유연하고 다원적이며 세분화된 관리 전략을 사용해야 한다. 샤인의 복잡인이나 라모스의 과로인에 의하면 관리자는 조직 내 외의 여러 상황 조건을 고려해 구성원을 조직화하고 관리하여야 한다. 다운스의 보전형은 권력과 위신 및 승진 등을 한정적으로만 추구하고 가지고 있는 것에 보전에 노력하는 유형으로 조직의 중간 관리층에서 주로 나타난다. 다운스의 보전형은 조직에 참여한 이후 나이가 많아지고 시간이 흐를수록 보수주의적 경향을 띌 확률이 높다. 다운스의 열성형은 자신과 동일시되는 사업에는 온 신명을 바치지만 그 외의 사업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관료 모형이다. 다운스의 경세가형은 사회 전체를 위하여 충성을 바치며 공공복지에 관심을 갖는 유형이다.